늦잠을 더 자고 싶다는 주연이를 서둘러 깨워 공촌천 하천에서 가족과 함께 텃세 모이주기에 참석했습니다. 주연이 유학 때 꼬마 과학자 공부를 함께했던 친구 다혜네 가족과 함께해서 더욱더 즐겁게 활동을 한 것 같습니다. 활동이나 행사 때 종종 뵙는 회원님들이 오늘따라 더더욱 정감이 가는 날이었습니다. 이런 좋은 행사가 또 있음 꼭 연락을 달라고 하는 다혜 엄마의 마음속에 자녀사랑과 함께 자연사랑도 느껴져 고마운 생각도 들었습니다. 겨울철 텃새들이 우리 환경사랑 지킴이들의 아름다운 마음과 함께 모이를 먹을 것 같습니다. 환경을 사랑하는 소중한 우리님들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평온한 밤 되세요. 지금까지 서구의회 공정숙의원입니다.